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온라인 게임 순위 탑 이십을 할 시간이죠. 하기 전에 영상 구독 탁 떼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온라인 게임 순위는 하위권에서 좀 치열한데요. 궁금해하실 것 같으니까 바로 이십 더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위는 도타투가 차지했고요. 십구 위는 스타크래프트투, 십팔 위는 에이펙스 레전드, 십칠 위는 패스 오브 엑자일가 차지했습니다. 십칠 위는 패스 오브 엑자일가 차지했습니다. 이번 업데이트가 나름 대성공을 한 것 같습니다. 또다시 상승을 하게 되었는데 과연 이번에는 탑텐까지 진입할 수 있을지 지켜보도록 합시다. 십육 위는 디아블로투, 십오 위는 사이퍼즈, 십사 위는 검은 사막, 십삼 위는 리니지, 십이 위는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 십일 위는 아이온이 차지했습니다. 십일 위는 아이온이 차지했습니다. 와우하고 경쟁을 하고 있었는데 이번 주는 와우를 뛰어넘어 십일 위로 안착을 하게 되었습니다. 최근에 또 업데이트도 진행을 하고 있는데 계속해서 좋은 업데이트로 순위가 더 상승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서부터는 탑텐이죠. 탑텐 십 위는 스타크래프트, 구 위는 던전 파이터, 팔 위는 배틀그라운드, 칠 위는 서든 어택, 육 위는 로스트 아크, 오 위는 메이플스토리, 사 위는 발로란트, 삼 위는 오버워치투, 이 위는 피파 온라인 사, 대망 일 위는 리그 오브 레전드가 차지했습니다. 이렇게 이번 주 온라인 게임 순위도 이야기해봤는데 상위권은 좀 변화가 없어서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변화가 있는 것 같아서 하위권에서는 계속해서 더 치열하게 좀 순위 공방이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이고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